냉장고나 채워줘서 너 아버지 마음 흐뭇하게 소주 한 병 사다 여주고.
<gasps> 대박, 대박.
이? 지혜롭게 살자.
알았어, 엄마. 오늘 여러분 제가 쏘겠습니다.
<laughs> 한턱 쏩니다. <laughs> 자, 예?
카드 다 써버릴 거예요.
좀.
영상 아버지 다시 좀 찍어주면 안 돼요? 아버지 용서해주세요. 죄송해요, 아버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TV 은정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맥없이 말합니까? 힘 좀 주고 말아 있어.
엄마, 나 지금 쫄았잖아.
왜?
<laughs> 엄마 몰라? 여러분, 아버지 보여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랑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이 메모리 칩을 포맷을 시켜버렸어요. 근데 지금 아버지가 당장 다음 주에 자기 영상 나오시냐고 지금 물어보는데 우리 아버지 진짜 무섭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라고 어떻게 둘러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아버지네 아파트 밑에 왔는데 엄청 지금 겁이 질려 있거든요. 엄마, 아버지 돈 좋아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laughs> 빨리 좀 말해줘봐.
아니야. 돈은이 아무 사람이나 다인데 너 영감, 너 아버지는 더 말할 거 없거든.
응.
근데 그렇다고 돈으로 자꾸 질들이면 안 되지. 너 돈 믿고 그러 났냐? 너 알라투시나? 아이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은 전술이 필요하잖아.
아이, 전술이래도 그냥 그 말 잘하라 막 그 말 한마디 천냥이라고.
응.
이?
응.
뭐 돈 받으면은 뭐 얼굴이 뭐 활짝 피겠지 뭐.
<laughs> 내가 냉장고 사준 거 고장났다며?
너 오빠가 왔다가 이 자꾸 탄내 난다고 그러면이 그래서 그 냉장고 코드를 뚝 뽑아낸 거야.
응. 응. 어.
오래 썼지 뭐.
그 10년 넘게 썼잖아.
이? 13년째 쓰는데 냉장고 못 쓰고 있다 이번에 내가 이 또 해줘서.
그래. 응. 응.
근데는 엊그저께 보니까 나 그냥 빈털터리더만 아무것도 없고.
<laughs> 잘 됐다, 엄마. 그러면
냉장고나 채워줘서 너 아버지 마음 흐뭇하게 소주 한 병 사다 여주고, 이?
<gasps> 대박, 대박 사건.
고기나 하나 갖다 여주고 하면은 돈은 무슨 돈 다 됐지.
어. <laughs>
술 한 잔이면 너 아버지 그저 별것도 넘어가.
어. 아우, 잘 됐다, 엄마.
응.
제가 냉장고 아버지 엄마 한국에 올 때 제일 처음으로 냉장고를 사서 새 걸로 드렸는데 이번에 그 고장난 거 제가 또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쫄 필요가 없네.
그래서 걸어 심청이 또 오늘 이름값이 올라가겠네.
<laughs>
다 올라가 보자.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 그러면 올라가서 냉장고에 뭐가 뭐가 필요한지 보고 시장 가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사다 싹 채워주면 아버지 좋아하겠다.
응, 응, 응.
빨리 올라가자.
그래, 다 가자.
응.
난 여기 오면 우리 집에만 오면 기분 좋아. 응.
우리 집에 있을 때는.
아, 너 집보다야 아니야. 우리 집 여기 문통만 오면은 좋거든.
엄마
근데 항상 난 여기가 왜 이렇게 정두는지 몰라.
한국에 오자마자 살았는데 뭐.
그러게 말이야. 그 난 자, 빨리 올라가라고 1층으로 돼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내가 안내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타세요.
예, 감사합니다.
내가 누를게요.
예, 진짜 우리 엄마가 확실히 지혜로운 여성이 맞아요. 아버지 좋아하는 소주를 그냥 꼴떡 채워놓을까?
아이, 꼴똥 고정이 한 병만 여주면 돼. 그 다음에 알아서 내일은, 오늘은 오늘이고 내일은 내일이니까 내일은 저 알아서 잡수라 그래. 많이 싸주면 안 돼.
정말로.
지혜롭게 살자.
알았어, 엄마. 야, 엄마네 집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 시원하네, 전경도.
좋지, 얼마나 좋다고.
자, 아버지네 집 들어왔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저 때문에 얼떨결에 호래비가 되셨어요. 보자. 얼마나 잘 해드시고 사시나? 응?
<laughs> 응?
아니, 그래도 엄마 깔끔하게 하고 계시네. 그냥 뭐 우리 아버지 깨끗하게 하고 계시네요.
응.
이렇게. 이것이 바로 요즘에 또 제가 바꿔드린 냉장고입니다. 좀 가성비가 좋아요. 가격 대비해서 좀 작고. 그치, 원래 거보다 엄마?
응.
뭐 열어볼까? 아니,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말라.
창피하게. 야, 됐다, 그만. 그래서 꼬치꼬치 해라, 뭘 또.
이거는 된장이고 정말 뭐가 없구나, 엄마.
오?
이거 딱 다 이게 넣어놔야 되는데 왜 이렇게 놨지, 우리 아버지. 아버지 너무 불쌍하고 내가 미안하다. 요것이 뭐냐면 요거는 북한식 떼장이라고 정말 맛있어요. 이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청국장 저거 해가지고 뭐가 필요해?
응. 아, 가서 오이나 하나 싸고, 고기하고 술 그거만 싸면 돼.
오이, 고기, 술,
그런데, 아, 계란 한 판 사야 되겠다.
계란 제일 좋아하는 거.
계란이 없구나. 응. 시장이야, 우리 시장.
대한민국의 시장! 엄마 들어서는 순간부터 화려하구만.
응.
일단은 먼저 닭 한 마리 주세요.
그러자. 예.
요거 한 마리.
요거, 예. 응.
감사합니다. 엄마 여기는 이렇게 알곡을 쭉 이렇게 놓고 파네.
응.
아버지 쌀은 필요 없나?
걱정 없습니다. 여기 와서.
쌀이 쌓여있지 집에.
여기서는 쌀 걱정 없습니다. 빨리 갑시다.
자, 옷도 좋다. 이거 내가 입으면 진짜 이쁘겠다, 엄마.
아이, 좋다. 좋다마다요.
5,000원.
5,000원이.
우리 집에서 같이 입으면 좋잖아.
좋습니다.
엄마는 어떤 색깔? <laughs> 나는 핑크.
응. 이거이?
저기요. <laughs>
응. 계십니까? 그거 갖고 들어와야지.
안녕하세요. 아, 이거 두 개 좀 주세요.
네.
어우, 예쁜 옷들이 많네요.
그렇죠. 응.
예. 예. 엄마랑 같이 커플로 엄마 잠옷 입으면 되겠다. 이거 넣어주세요.
응.
네, 엄마 너무 행복하다.
응. 어때 이쁜 거 많지? 비싸지도 않고.
여기는 또 눈도 풍년이요.
<laughs> 응.
그지? 오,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빵이잖아, 이거.
요거?
쟁김에 하나 쌌어.
그러니까 요 빵 두 개 주세요.
두 개만 사라. 응. 그거 맛있어. 응.
아메리카노 아이스에 먹으면 맛있으니까.
응. 이렇게?
오늘 여러분 제가 쏘겠습니다.
<laughs> 한 톡 쏩니다. 응. 자.
카드 다 써버릴 거예요.
예? 아우, 감사합니다.
구독.
<laughs> 예.
구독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지 샀는데 사장님이 구독 눌러주신다고? 예. 감사합니다.
있어.
과일 사야지. 요즘에 딸기 철이니까 엄마 딸기 아버지 먹을까?
딸기 뭐 먹지 좋아서 해 먹겠어?
오, 그치.
나빠서 해 먹겠어?
딸기 하나 사고. 예, 딸기 하나 주시고요. 아, 이거 천혜향이다. 이거 하나 사서 드리자. 많이 사면은 아버지가 못 먹을 것 같아.
아이들 있잖아.
아, 애들?
응, 응,
그치? 응. 그리고 나중에는 엄마 이게 박스로 아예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오늘은 급한 대로 이렇게 넣어드리고.
응.
예, 감사합니다. 이야, 요거 제일 흐뭇한 보리 이것도 있고, 보리 길금인가? 아, 여기는 이렇게 중국산은 중국산이라고 딱 표시를 하네. 국산이 확실히 비싸네요. 엄마, 엄마, 야채 사야 되잖아? 여기 또 반찬이 계속 파네. 헉!
간에서 이거 맛있어 이거.
이거?
응. 아버지가 저거니 서해 뭘 하려 갔다가 이거 사다는데 이게 맛있다.
응. 응.
응,
염장! 엄마, 염장 좀 사다 드릴까, 아버지? 염장 좋아할 것 같아. 사장님! 이거 염장 하나 먹어봐도 돼요? 안 달죠? 이 염장이 달지 않아서 우리 아버지 입맛에 딱 맞을 것 같거든요.
응, 맛있다. 맛있지?
어우, very good. 엄마, 아버지 맛있어 하겠다. 그지?
응.
진짜 맛있어요. 우리에게는 안 단 음식이 최고로 맛있습니다. <laughs>
야, 딱 맞는다, 야. 응.
아, 이거 사장님이 직접 담그신 거예요?
어우, 감사합니다. 엄마, 근데 진짜 맛있다, 야.
어머나.
응, 맛있게 담갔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는요, 옛날 할머니도 아니고 돈이 들어오라고 지갑을 이렇게, 예, 여기 쌓고 다녀요. 어떤 지갑인지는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laughs> 놀고 있다, 진짜.
얼마 있는지 궁금해하지 마.
나는 궁금해, 하나에. 걱정 마. <laughs>
<laughs> 아, 자,
달라.
또 이렇게 지갑을.
북한 같으면 꽃제비가 와서 태갖고 달아난지 돌아갔다.
가자. <laughs> 사장님 많이 파세요.
손까지 한번 쭉.
감사합니다. 여기는 뭐 막창, 곱창.
야, 너 국수 먹었다 그러잖아.
아니, 국수 말고 나는 통닭이 먹고 싶어.
잔치국수? 안 먹을래? 아니, 나는 내가 먹어. 어, 알았어. 요거 봐라.
야채.
이렇게 깨끗하게 얼마나 싼 줄 아니, 여기도. 여기 비싸지 않아?
엄마, 뭐 살까 또?
어? 아,
사장님이세요? 아이고, 힘내세요.
계란 한 판 얼마예요?
왕란은 7,500 들어왔고 특례 6,500.
계란 한 판 줘요. 특란으로 줘요?
잘 계시죠?
예.
잘 계시죠?
네, 잘 됩니다. <laughs>
그 미나리 하나 주세요.
응, 아이고 좋다.
응. 저는 아버지 그 미나리 좋아해.
자, 엄마 여기다 넣어.
응.
아이고 좋다. 1,000원에서 다 해서 이제?
8,000원 나와.
나
아, 좋다, 엄마.
좋지 얼마나.
김밥도 또 맛이네.
응.
눈에도 풍년.
아니 거기다 놔뒀다 그래서 거 오늘 가자.
와.
이렇게 좋아 이 생선 봐라. 기름이 찰찰 넘치는 생선.
오, 세상에. 엄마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지, 그지? 와, 이거 참가재미다.
얼마나 좀.
아우, 맛있겠다. 헉, 이거 뭔데 이렇게 커? 민어야? 이거 조기잖여. 이건 얼마예요?
10,000원씩이요?
몇 마리에 10,000원이에요?
한 마리.
아, 조기가 한 마리 10,000원이에요? 그렇구나.
참가재미는 얼마예요?
그건 5마리 2만 원.
아, 다섯 마리.
어때요, 엄마?
4마리 10,000원 가지, 4마리.
네 마리 10,000원 주세요.
여기 계산해 주시고요.
네.
그럼 뭐 따로 손질 필요 없는 건가요, 사장님?
아, 이거 잘라야지. 집에 가서.
집 손질은 안 해줘요?
예. 아이고, 안 해도 돼. 야, 완전히 녹어.
예전에는 알았어, 엄마. 그래도 그냥 좋지, 엄마는.
너무 좋아, 그래도.
<laughs> 여기요. 예. 자, 여러분 이렇게 시장을 둘러보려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편의점에서 소주만 한 병 사다가 채워놓으면 되겠다.
재래시장은 이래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또 재래시장 살아야 되니까 사장님 많이 파세요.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더 필요 없는겨?
응? 가서 여기서 소리 술 싸갖고 가다. 뭐 어디 갖다 떠들리냐. 여기, 술.
그래, 그래. 빨리 들어갑시다.
응.
빨리. 빨리 소주.
왜 이렇게? 소주 한 병 들고 오라. 예. 참이슬.
참이슬?
파란 꼭지.
두 병은 사야 그래도 아버지 마음이 풀리겠지? 소주 두 병 샀습니다.
빨리빨리 오. 어?
엄마, 통닭집도 있어. 우리 통닭 한 마리 먹을까?
아, 빨리 오라. 이거야, 그 통닭지. 빨리 한 마리 뒷가닥 해주세요.
아니, 엄마 여기서 뭐 먹어? 먹고 갈 수 있어요?
꼭
네. 오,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와, 여기가 진정한 시장의 정겨운 풍경이에요.
거봐. 어.
한 마리 좀 따뜻하게 주세요. 혹시 부천에 오시면 많이 시장에 들려주세요. 들어갑시다. 예. 아, 출출합니다. 구경 잘 하셨어요? 예. 완전 잘했어요.
가득 쌌어요. 아이고, 팔이 아파.
여기구나.
무거워.
돈 쓸 때가 제일 행복해. 엄마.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자, 일단은.
은정아, 우리 가끔 이렇게 좀 먹을라 옵시다.
어? 아, 그렇지. 나의 어머니 닭다리 하나 받으시라요. 엄마, 잘 먹어야 돼. 아, 잘 먹는 축복이 얼마나 좋은데.
알겠습니다. 야, 빨빨 뜯어 먹어다.
봤어요?
맛있지?
바삭, 바삭.
맛있어?
엄마, 쌩가다. 쨍가당.
이거 먹으면 이래야 되는 기얼스.
Cheers!
자꾸 이거 먹네. 우리 사연이가 내준 거.
김이 물물 나고 좀 오버스럽게 먹방을 생긴 대로 살아야지. 오버하자니까 힘들다. <laughs>
꼭 하나만 들어. 아이고 손이 아파. 야, 장 많이 봤다. 아이고. 우리 은정이가 막 행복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큰딸 주려고 사온 겨. 큰딸. 뭐 강아바인데 돈 되려고 사온 게 줄 아오? 어찌 이럴까 진짜. 아, 좀 비켜줘. 비키지 말고 자, 두자 가오. 가오. 대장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아버지한테 왜 그래?
아, 짜증나. 아이고, 야, 야, 좀, 야, 가만히 있어. 시끄러. 썩 나타나지 마. 기분 없어, 원래. 남이 욕실에 와서.
아버지, 나 사실 아버지한테 잘못한 게 있어서 뇌물로 장 봐왔어. 아버지한테 너무 죄송해서 뇌물로 소주도 2병이나 사오고 장을 가득 샀어.
야, 또 써도 두 명 쌓았다는 소리네, 아니.
아니, 어쨌든 아버지가 마음 풀려야 되니까.
안 줄라 그랬는데. 좀,
영상 아버지 다시 좀 찍어주면 안 돼요? 아버지 용서해주세요. 죄송해요, 아버지. <laughs> 여러분, 그래도 생각보다 우리 아버지가 화를 안 내서 제가 숨이 쉬어집니다. <laughs>
화 안 내긴 뭐 안 내니.
아버지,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는 정말 나를 이렇게 너그러 이해해 준 거예요.
국경 가능?
예, 아우, 아버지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돼지고기. 돼지고기 싼 거? 응, 응.
국산 좋겠습니다.
갑자기 뭐 냉장고가 다 그냥 뭐 꽉 찼네.
자요.
됐다. 엄마 나 이제 갈게.
응. 아이고, 우리 은정이 수고 오늘 많았습니다. 냉장고 하나, 새 냉장고 사다 들여놔줘. 또 구둑 채워놔줘.
됐어, 엄마. 나 은하가 보고 싶어. 지금 빨리 갈게.
엄마도 뒷전이구만. 어서 가서 내가 바래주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지?
<laughs>
<laughs>